말씀을 사랑하십니까? 인생을 사랑하십니까? 이제 이 두 가지가 어떤 건지 정리가 되시죠? 제가 그림을 지난주도 그렸잖아요. 어떻게 표현하면 말씀과 인생. 그렇죠? 네. 말씀이 중요해요? 인생이 중요해요? 이거를, 그러니까 인생을 위해서 말씀을 끌어당기는 거를 뭐라 그런다? 소위? 예, 그걸 이제 기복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나한테 인생의 돈이라는 게 필요한데 하나님이 돈을 주신다고 하네요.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 돈 주세요. 그게 기복주의예요. 그렇게 나쁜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받아가시면 좋은데 그것 자체가 막 신앙이 없다. 우리 솔직히 톡 까놓고 교회 처음 올 때 이런 거 바라지 않고 오신 분 계셔요? 아이, 목사님, 저는 처음부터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교회 왔습니다. 그런 말 하나도 없어요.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든 혹은 이런 어떤 계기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어떤 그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교회에 오신 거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걸 이제 기복주의 혹은 이제 뭐 율법주의, 오늘날 이제 번영하는 번영의 신앙 있죠. 번영의 신학, 조엘 오스틴 중심으로 미국에서 번성하고 있는 이게 이런 구도예요. 되게 좋은 구도죠. 모든 종교, 특히 타락한 불교가 이걸 잘하고 있어요. 한번 성경 공부할 때 얘기했는데 일산에서, 김포에서 말씀 나눔하고 일산에 들렸다가 교회 집에 오는, 요즘에 이렇게 도시 근처에 절간이 많이 있어요. 도시, 집 근처에도. 그냥 그런 철학원 말고요. 근데 보니까 4월 초팔일이 다가와서 그러는지 어떻게 써 있냐면 연등 접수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연등 하나 얼마인지 아세요? 비싼데 대웅 가까운 데 있는 건 몇십만 원 되고 저 끝에 있는 건 몇만 원. 그 하나에 5만 원이라고 한다면 100개면 얼마예요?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기복주의예요. 그런 게요. 근데 이제 이게 나쁘다고 해서 뭐예요? 인생을 무시하고 말씀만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를 제 표현으로는 영지주의 혹은 초월주의. 이것만 중요한 거예요. 어차피 인생은 똥이고 쓰레기고 없음이고 지나갈 거니까. 요렇게 이제 요즘에 이제 말하는 분도 계셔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극단적인 초월주의와 극단적인 기복주의는 뒤에서 만나요.
결국 인간의 욕망을 추구하는 쪽으로 흘러가니까 극단적인 초월주의, 아주 극단적인 영지주의 대표적인 그 사람이 그 티벳에 있는 라마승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평생 동안 가부좌하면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곡기를 끊고 그리고 미라로 죽은 그런 승려 있잖아요. 극단적인 초월주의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그거 자체 내면에 무슨 마음이 있냐면 나의 그 욕망을 이렇게 금욕을 통해서 이렇게 충족하고 싶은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금욕이 우리 안에 그 쾌락을 줘요. 심리적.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만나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인생이 말씀을 담고, 그래서 말씀을 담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그게 말씀이 육신이 됐잖아요. 예수님이잖아요. 말씀을 담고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인생이 담고 인생이 말씀을 담아서 말씀이 인생을 설명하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 그림을 한 번 더 그리자면, 말하자면요. 이렇게 요즘에 우리 둘째 아들이랑 맨날 밤마다 수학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교집합, 합집합 맨날 했던 거. 이거를 이제 그 묵시라고 하고요. 이쪽을 요거를 뭐라 그래요? 인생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묵시와 인생을 연결하는 게 뭐라고요? 이거 이제 말씀이라고 할게요. 그렇죠. 이 속에서만 인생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을 감지하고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그림을 그리면 인생 속에 있는 그 역사 속 교회의 모습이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여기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여기가 어디예요? 광야 속에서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그러니까 인생을 이거는 나쁘다, 요것만 추구하는 건 틀렸다. 아까 그 요한일서 2장 15절 이하에 있는 것처럼 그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한다는 차원이 인생에 있는 나의 뭐 먹을 거, 입는 거, 돈 이런 거 추구하는 거는 신앙적으로 옳지 않다. 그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썼냐면요. 영혼은 초월이고 묵시이며 역사 그 너머에 있는 무엇인데, 여기요. 요거 묵시. 아세요? 아세요? 모르세요? 갔다 오신 분 혹시? 저 배울게요. 그럼 한번 그분한테 무릎 꿇고. <laughs> 계셔요? 근데 가끔 이렇게 갔다 오신 분이 계시더라고. 깜짝깜짝 놀래요. 저는 그래요. 그런 분 보면. 갔다 오고 싶은 거지요. 너무 힘드니까. 너무 어려우니까 갔다 오고 그게 이제 심리적으로 발전하면 정신질환이 되는 거예요. 조현병, 정신분열. 너무 이 현실이 어려우니까 이거를 극복하는 방식으로 정신을 딴 데 두는 거죠.